또 혈투를 벌이고 있군.
덤벼. <laughs>
이 전투 나도 참전하겠어.
<laughs> 다른 컨텐츠가 됐잖아.
어, 렉 걸렸어. 어, 음식도 괜찮다.
음식.
너
풍... 네?
<laughs> 좋아, 주제는 동물로 정해졌어요.
아, 뭐야, 동물?
오케이. 동물.
동물.
야, 이거는 솔직히 맞추겠다, 다들. Hey, come on. Yeah. <laughs> 진짜 웃기다.
소리 질러.
Yeah.
헛방 넣어, 헛방 넣어 이렇게 이렇게.
좋아, 주세요.
<laughs>
다음 거 넘기세요.
예. 아따, 귀엽네.
어잉? 일 번.
이, 이게 뭐죠?
바로 금기어가 나와버렸어.
금년님 답 아닌 거 쓴 거 봤어.
최선을 다해.
<laughs> 마우스 움직이는 걸 느껴졌어. 이상한 거 썼어. <laughs> 다 넘겼어요?
<laughs>
넘길게요.
저기 이게 뭐죠?
어, 다들 난리가 났는데.
저기요. 저기요? 저기요? 양심이 있으신가요?
<laughs>
No 양심, 오케이?
예.
너, 넘겨.
<laughs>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이게 뭐야?
어.
벌써 뇌절 왔는데?
아, 사람들 여기서 버벅한 노래를 하고 있어. <laughs> 마치 놀이공원에 온 기분이야. 익숙한 치덕거림은 세상에
이름 썼나요?
예.
그 발언을 해버리다.
아, 맞다, 이름. <laughs>
어이 어이 된 거냐고?
아,
지금 그렇게 대충 하는 마인드로 이 게임을 참가한 거냐고?
아이, 덤벼. <laughs> 덤벼.
아, 덤벼 덤벼 나의 엑셀 받아.
<laughs> 이거 어떻게 어떻게
다 됐어요.
엑셀리오 버스터.
또 혈투를 벌이고 있군.
덤벼. <laughs>
이 전투 나도 참전하겠어.
<laughs> 다른 컨텐츠가 됐잖아.
어, 렉 걸렸어.
나 그림 실력 너무 처참해. <laughs>
<laughs> 장난.
없는가? 없는가? 에헤, 에헤.
아니야, 나랑 영혼의 배틀을 하자고.
오늘이야말로.
다음 넘기세요.
다음에. <laughs>
자, 애타부터 갑니다.
뭐야 이상.
여우예요. 여우가 왔어요. 애타로 시작했죠.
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?
그래서 여우.
나 여우 같은 걸 본 적이 없는데.
그래서 저도 여우를 그렸어요. <laughs>
에? 에?
뭐야 이거.
어?
여우?
이게 이게 여우인지
여우잖아.
에?
<laughs>
에?
너구리인지.
몽이가 크잖아. 여우야.
아니,
여우라고.
귀, 귀는 피카츄인데?
근데
맞췄어!
맞췄잖아.
<laughs>
어, 맞췄잖아.
피카츄.
뭐니?
어?
<laughs>
점점
어?
이게 얼마나 여우야.
네. 이거, 이거 그거 가지고 아무리 봐도 강아지인데.
아니야, 강아지라고 이게?
아무리 봐도 너구리인데. 사람지. 아, 이거는 솔직히 맞추겠다.
아까 다람쥐
아, 그래서
안
꼴이었어.
다람쥐가 왔구나.
돼.
사자.
사자.
어,
아따 사자다.
나 사자는 그린 기억이 난다.
그치, 사자지.
아따 사자.
이거 제가 썼어요. 죄송.
아따 사자다.
자, 사자.
오케이, 사자.
사자.
순조롭죠? 사자.
아, 잘하고 있죠.
<laughs>
와, 드디어, 드디어 완벽하게 왔다.
오. 사장님 있는 거 뭔지 모르겠어요.
뭐야?
아, 저기 뭐 고양이?
고양이.
고양이를 본 기억이
아,
양심,
없는데?
자기 자신을 그렸군요.
고양이. 이거 바사님 프로필 사진 아니냐고.
양심이 어디 가셨어요? 사람이 인두갑을 쓰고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.
이었어?
너무 뻔뻔함도 정도가 있지.
<laughs> 사람이 있는 거 또 나왔어.
이게 뭐 하는 짓거리예요?
<laughs>
제가 이모티콘으로 큐를 만들긴 했지만 <laughs> 이
와, 이거 개웃겨 미친 거야.
도마뱀 답이 뭔데?
<laughs>
이거
잘 그렸어, 게다가.
레서 판다가 있었어?
서판다. 나, 나 본 적이 없던 것 같아.
그린 적이 없는데.
어, 그 레서 판다로 시작했네.
어. 레서 판다.
맞네. 여기가 붙였네.
맞지? 거야?
여기서 잘못 태어났어 내가 보기에.
아, 그렇군. 호랑이.
호랑이야 고양이야 이거.
호랑이잖아, 아무리 봐도.
어, 좀
아, 귀여워.
아, 귀엽다.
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. 미어캣. 그래, 미어캣이었어.
아,
<laughs> 미어캣 맞췄고.
미어캣.
뭐야 이거.
이걸 보고 미어캣을 맞춘 거 신기하다.
빨리만 했다. 와, 이거 어떻게 맞췄?
와.
천재, 천재. 개 잘 그렸어.
나 이거 보고, 이거 보고 잠깐 고민했거든. 고양이인가 이거 되고.
아, 미어캣은 속았습니다.
아, 미어캣 이렇게 없어요.
<laughs> 쿼카가 뭐죠?
뭐야? 코카?
아, 그 ip사귀 먹는 일 말하는 거 아니야?
몰라요?
그 되게 잘 웃는 애.
맞아, 맞아. 벌금.
크랑크랑 비비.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일단 강아지를 그려봤어.
강아지였어. 멈멈이.
맘마미. 히응. <laughs> 히응 뭔데? 개.
네.
<laughs>
이번 주제는 뭔가요?
아, 아까 음식 하자 했지? 음식 합시다.
그거요?
내가 지금까지 그린 것 중에 가장 정성을 다해 그리고 있는 것 같아.
아, 역시 먹는 거에 강해지는 사람들.
색깔을 전부 해볼까? 또 싸워, 또, 또, 또! 엄마가 싸우지 말랬지?
아, 오늘
예.
엄마도 참여해버렸네.
<laughs> 엄마도.
<laughs> 이거 누가 썼는지 알 것 같다. <laughs> 어디서 시작했는지 알 것 같다.
아, 이게 아니야. 내 아버지의 원수.
<laughs>
아버지의 원수였어?
제가 거 쓸게.
그러면 안 되지.
아, 방금 누가 시비 털었어.
진정해.
야, 블랙홀의 근원이야.
얌전히 돌아가질라 했더니 점점 파워를 더하고 있잖아. <laughs>
이것은 추진력이다. 어디서?
어디서 효과음까지 들렸다고.
맞다.
오토바이 소리.
좋아, 다 됐나요?
네, 얌전. 또 싸워, 또, 또. 엄마가 싸우지 말랬는데.
엄마도 곧 참전할 거잖아요. <laughs>
어떻게 알았지? 바로 그거란다. 나 과연 미술대학을 나왔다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실력을 보이고 있어.
와.
<laughs> 넘기세요.
어.
좀 제대로 주면 안 돼?
이제 우정에 금이 가기 시작하는 거야?
아 그래?
이게 우정 파괴 게임이었다는 소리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.
아니에요. 제 친구 저밖에 없어서.
너무하네. <laughs> 아니
아니야, 맞아요.
뭐라고요?
이걸 맞다고 해버리면.
<laughs>
에, 바다 내 삼년 원수. <laughs>
<laughs> 진짜 제일 즐거워 보인다.
원수가 왜 이렇게 많아?
다들 좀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리라고요.
오늘 아우를 겨루고 말 것이다.
<laughs> 좀 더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리라고요.
최선을 다했어.
그림을 갖다 던지지 마시고요.
뭐지?
돌아온대.
어, 도착했다.
이것이 아니었는데 내가 분명 정성스럽게 그렸는데 이게 무슨
좋아, 애타부터 봅시다.
돌아오지 못했어.
닭꼬치. 오, 아 이걸
정성을 다했는데
오.
찍어놨어야 했구나 내가. <laughs> 깜빡했네.
정성을 다했건만.
내가 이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.
야!
아 그래, 이거 생각했을 것 같아.
닭꼬치! 내 닭꼬치!
당고.
닭꼬치!
당고.
왜곡된 닭꼬치.
샌드위치.
샌드위치.
아, 잘 그리더라고.
아우, 예, 샌드위치.
바로 맞. 어, 완벽해.
야, 맛없어 보여. <laughs> 넣었을 것 같아.
오, 열심히 했잖아.
오, 샌드위치.
열심히 그렸다고?
오, 내 거 안 돌아왔어.
아.
왜 안 돌아왔을까? <laughs> 케이크로 시작했거든?
왜, 왜.
핫케이크로 시작했어. 팬케이크 빨개졌어.
비슷해? 뭐야, 이거?
아, 이거 수플레.
수플레야, 수플레?
거의 마귀의 음식인데.
<laughs> 여기 어떻게 떡볶이?
아, 그렇게 시작된 것이었군.
아, 맛있겠다. 또.
스테이크.
스테이크.
이거 그린 것 같은데, 내 기억에.
스테이크는 제대로 됐던 것 같아. 스테이크.
오, 스테이크.
오, 잘 가네.
야, 스테이크!
잘 간다.
아, 빠진다.
스테이크! 예, 스테이크. 그냥 고기만 그렸죠.
완벽해.
역시 고기.
<laughs> 그 접시고
<laughs> 역시 고기.
자, 라테님.
뭐고 필요 없어. 토마,
토마토가 있었어?
아, 토마토였어?
토마토였단 말이야? 토마토네?
잘 그렸죠? 이게 왜 강감이야?
<laughs> 여기서부터 시작됐고.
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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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잖아.
김치!
어, 갑자기 김치?
어딜 봐서 김치야, 저게.
저게 뭔지
어딜 봐서 김치야.
또 이 급식을 모르고 계신가 본데?
김치라고 핫케이크.
핫케이크 그래.
음.
어, 나 케이크 잘 그렸어.
그래.
음.
저건 못 봤는데.
팬케이크.
팬케이크.
음, 어, 예쁘다.
어?
맛있게 잘 그렸네.
핫케이크 돌고 있는데 잘 왔는데?
오.
봤는데?
아, 왜, 아니, 님들 왜 같은 주제인데 뭐가 달라지죠?
아니, 되게 잘 그린다.
왜?
여기서 나와가지고
<laughs>
수플레 머시기 때문이야.
당고 나와. 당고 일이 나오라고.
우린 재밌게 끝냈어. 엎어.
<laughs>
아, 재밌었다.
와!
오늘은 끝.
끝.
습니다.
따다다다다다.